장학일TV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고 힘이 드십니까? 지금 우리는 광화문에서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면서 나라를 지켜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계엄군을 보내고 또 우리나라에 이 비상계엄령을 내려서 지금 나라가 처음에 무슨 일이라는가 당황했는지 모르는데, 보니까 그분의 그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라고 제가 앞편에서 말씀을 드렸고, 이제 두 번째 가서는 이게 아무도 모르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국회로 사람들이 다 모이도록 해서 국회의원들을 체포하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아니, 비상계엄령이 선포되면요, 제일 먼저 방송국부터 장악해서 언론을 장악해버리는 게 그게 원칙이거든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군대를 방송국에 보내지도 않고 단속도 안 했고요. 그리고 국회도 딱 이렇게 체포하거나 어떤 위협적인 행동을 한 게 아니고 그냥 그들이 다 할 수 있도록 했고, 거기서 결의한 것에 대해서 이제 그냥 결의한 대로 따르도록 그렇게 했던 걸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경찰들보다 1시간 뒤에 국회에 왔단 말이죠. 저도 그랬어요. 아니, 무슨 비상계엄령이 떨어졌는데 계엄군이, 군인들이 저렇게 늦게 오난가. 그런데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은 딴 데 있었다는 것이죠. 부정선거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서 불과 비상계엄 선포하고 비상계엄령 선포하고 난 뒤에 바로 이 6분 안에 이 선거, 부정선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중앙선거관리 선관위에 그쪽에 들어가게 됐죠. 과천청사라든지 관악청사, 그 다음에 선거연수원 등에 나눠서 약 한 297명 계엄군을 진입했는데 전문가들이 들어갔다고 그러죠. 선관위 당직자의 5명의 휴대폰도 압수했고 연락하지 못하게 했겠죠. 계엄군 소속부대 및 그 진입 후 어떠한 작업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은 여전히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 전에 24년 7월에 트럼프 최측근들이 한국 부정선거 실태에 대해서 내용을 확인하고 돌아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두 번째에서 떨어졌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이건 부정선거다. 나는 이제 이 군인을 동원해서라도 이 부정선거를 반드시 밝혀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마치 그 트럼프가 말한 것을 실질적으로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하는 것 같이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죠. 이걸 보면 우리 미국 트럼프와 이렇게 좀 이렇게 서로 유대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여튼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통해서 이 나라의 체제가 흔들리고 있는 것, 거짓된 자들이 국민의 주권을 받아서 대의민주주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게 부정선거로 들어가 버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면서 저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 제일 문제되는 게 뭐냐면 사전선거입니다. 사전선거. 그 사전선거의 투표 조작이 어떻게 되느냐. 사전투표 조작을 하는 걸 보면 여기 보면 이제 사전투표수의 조작, 이게 평택시 사례를 지금 조사한 건데요. 그 신분 확인을 하잖아요. 근데 신분 확인하는데 컴퓨터로만 확인해요. 오프라인에 기록을 안 해요. 그러니까 내가 사전투표하는데 지역구, 내가 사는 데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딴 데 가서 내가 투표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투표하면요, 이름만 거기다 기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누가 들어가서 사인을 하고 투표지를 받아서 투표를 했는지는 컴퓨터 안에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한 거예요, 이게. 실제 투표 참여의 인원수를 공개하질 않아요. 비공개입니다. 여기 보세요. 조작일이 실제 투표 참여한 이 사전투표에 참여한 사람이 몇 명이냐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조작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투표 봉투를 집계해서 각 지역의 우체국으로 보낸다고요. 우체국으로 보내면 투표 봉투를 등기 발송해서 각자를 분리돼서 나가거든요. 분리해서 나가면 그게 이제 우체국에서 투표 봉투를 배송해서 각 곳으로 내려보내게 되는데 여기 보십시오. 투표 봉투 배송한데 거기 보면 평택 우체국 투표 봉투 배송 건수가 얼마나 되냐면 관내 사전투표가 35,287건이에요. 국외 부재자가 666건이고요. 그러면 요걸 가지고 가서 평택시 선관위로 투표봉투를 보내면은 그거를 수령하잖아요. 그러면 배송된 투표봉투와 투표수가 차이가 나요. 이걸 해보니까. 이게 거기서 얼마든지 더 넣을 수가 있다는 거죠. 받아갖고 넣을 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조작 2에서 조작 하는 데서 보면 선거인수에서 투표수를 보십시오. 거기 선거인수 관내 지역에서 35,290인데 투표수가 35,266개 6명이에요. 그런데 관내 사전투표연대가 35,287이잖아요. 투표수는 35,266인데 관내 사전투표수는 35,287이에요. 이게 평택에서 있었던 일이거든요. 이번에. 이런 것들을 보십시오. 21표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가서 이거를 가지고 또 어떻게 조작사 기권자 수는 원래 없는 표거든요. 기권자 허수예요. 허수. 그래가지고 무효 투표수, 기권자 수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조작을 했는데 무효 득표수가 미리 맞춰놓은 선거인수의 후보자 간 비율을 조정하기 위한 숫자예요. 저게. 무효 투표수는 지금 뭐가 차이가 나냐 안 나냐 이걸 맞춰놓은 거를 갖다가 다 컴퓨터에다가 세팅을 해놓고 그것에 대해서 숫자가 많거나 적으면 그걸 가지고 조정을 하는 거예요. 조정을. 무효 득표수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에 가서 여기 보면 보십시오. 여기 이제 밑에 보면 국외 부재자 투표수가 902표가 나왔어요. 그런데 국외 비례대표가 선거인수에서 얼마 1046명이거든요. 이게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국외 부재자 투표 선거인수가 각국 공관인 선거 신청인수보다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보게 되면 사전투표는 얼마든지 조작을 가능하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투표수 조작 세부 설명을 해보면 조작 1, 6, 1, 6 요거 뭐냐면 1, 6이라고 하는 것은 맨 앞에 여기 1 있죠. 조작 1. 그 다음에 조작 6 여기 실제 투표 참여 인원수를 비공개한다는 거. 여기 보면 이게 뭐냐. 선관위는 최초 투표인수를 절대 공개하지 않아요. 처음에 몇 명이 했는지 공개를 안 합니다. 그래서 투표 시 신분 확인은 컴퓨터로만 하고 오프라인으로 기록하지 않는다는 것이 그 근거예요. 몇 명 투표했으니까 몰라. 얘기를 안 밝혀요. 그 다음에 조작 2가 뭐냐면 조작 2가 바로 여기 투표수하고 관내 사전투표수하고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사전투표수하고 차이가 있다. 투표수하고. 이게 뭐냐? 우체국 배송된 투표 봉투 개수와 개표된 투표수가 다르다는 거예요.
예, 관에 배송된 사전투표 봉투 개수와 개표된 투표수는 상식적으로 동일해야 되는데 많고 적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되겠냐 이거죠. 그 다음에 조작 3에서는 이게 조작 3에서는 요게 이제 기권자 수, 원래 없는 표 허수거든요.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기권자 수를 거기다 넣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기권자 수는 사전투표에서는 있을 수 없는 허수거든요. 사전투표는 자기가 신청해서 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기권자 수가 있을 수 없잖아요. 기권자는 이미 사전값으로 조작된 선거일수를 맞추기 위한 값이다. 사전투표에는 기권자가 없습니다. 와서 자기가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자기가 와서 하는데 어떻게 기권자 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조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작 4에 가서 보면, 조작 4 여기 보면 4, 여기 보면 무효투표, 여기 보면 무효투표수는 미리 맞춰놓은 선거인수의 후보자 간의 비율을 조정하기 위한 숫자예요. 후보자 간에. 그래서 항상 이게 그 차이가 너무 일정해요. 66대 33 뭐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여기 보면 무효투표수는 당선자에게 몰표가 가지 않도록 비율을 조정하기 위해 만든 가짜표입니다. 그러니까 선거 도장 안 찍힌 투표지를 넣는 게 가장 쉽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고, 조작 5는 뭐냐면 거기에 국외 부재자 비례 선거인수가 차이가 나요. 여기 국외 부재자 선거인수가 국외 부재 확정인수보다 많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그 사전투표에 오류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면 정보공개 요청사항 우체국 선관위에다 정보 요청을 했는데 이게 평택이라고 그랬습니다. 우체국 우정사업본부 소관부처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이런 데 보면 우체국에 공개 요청할 자료들이 거기 쭉 나오죠. 그래서 선관위에 가서 관내 사전투표 기권자 수에 대한 증빙 기록물을 자료를 달라, 무효투표수에 대한 실물투표지 재검을 해달라. 전혀 움직이질 않죠. 해주질 않죠. 이런 것들이 지금 여기 쭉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에게 부정선거를 하는 데 있어서 사전투표에서 많은 부정선거가 있었다. 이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국정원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조사해봐서 알고 있었던 것인데 이것을 오랫동안 지난번에 트럼프 최측근도 와서 이걸 확인하고 갔고 우리나라도 이미 국정원에서 조사해서 전에 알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뭐 국정원에게 이런 수사권을 일제 문재인 정부에서 차단을 했기 때문에 할 수 없었죠. 근데 이걸 가지고 있다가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결국에 가서 이것에 대해서 이제 압수하고 포렌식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이제 어떤 걸 가지고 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국회에서는 이것이 밝혀질까봐 더 아쉬워서 부정선거를 할까봐 부정선거 때문에 아마 저들이 빨리 대통령을 탄핵시키려고 하는 것 같고, 저도 이 한동훈이라는 분도 지금 여기 협력하겠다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부정선거 밝히는데 지난번에 당대표 선거할 때도 여기도 희한하게 66대 30 몇 차이로 이렇게 났거든요. 근데 여기서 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이 국민의힘 그 당대표 선거할 때 거기다 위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뭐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의심하게 됩니다. 의심하게. 이런 것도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보십시오. 이게 결국에 한동훈은 제2의 김무성, 유승민이 아닙니까? 이렇게 이재명이하고 아주 그냥 뭐 거기 가서 누가 여당입니까? 누가 야당이고. 여기 보십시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시킬 때 그 모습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김무성 씨하고 유승민 씨하고 비박계가. 근데 잘 기억하십시오. 배반하는 사람은요, 어디에 가서도 성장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론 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첫 번째는 민주당이 촉발시킨 겁니다. 나라의 살림을 할 수 없게 하고 삼권 분립을 완전히 파괴시키는 좌익 세력들이 지금 이 종북 세력들이나 아니면 반국가 세력들이 당을 장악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이 비상계엄 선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이고 그런 메시지를 던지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에 국민들은 이재명 대표, 한동훈 대표가 저는 대통령감이라고 인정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민주당과 좌익 세력들이 자유 대한민국의 진정한 통치 권력인지 이번 기회에 아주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한 대통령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대한민국이 이대로 가다가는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이 다 무너지고 대한민국이 하루아침에 공산화가 될 수 있겠다는 걸 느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이니까 우리 이 대통령이 정말로 대한민국을 향한 그 충심으로, 충의로 이런 일을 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윤 대통령이 심기일전하셔서 대한민국을 정말 건강한 후손들에게 건강한 나라를 물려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정치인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국회의원들 정신 차리십시오. 그리고 이번에 탄핵은 절대 안 됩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 나라를 위해서 잘 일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주고 온 국민이 깨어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 광화문에 그동안에 마음에 들건 안 들건을 떠나서 이 보수파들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다 광화문으로 지금 매일 오후 3시에 모이지만 토요일 날은 몰수히 다 나와서 광화문에서 우리가 대통령을 지키겠습니다. 우리가 정말 대한민국의 혁명을 일으키겠습니다 하는 자세로 자유민주국가, 시장경제, 한미동맹을 굳건하게 하면서 우리나라는 자유를 가치로 한 기독교의 정신으로 나라가 세워졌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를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깨어 일어나십시오. 이 나라에 지금이 그냥 적당하게 있을 때가 아니고 깨어 일어나서 자유 대한민국을 굳건하게 지켜내는 일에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헤어진 지 오래됐어요. 빨리 다시 만나요. 우리가 만나면 세계가 놀랄 거야. G2의 나라로 갑시다. GNP 20만 불로 세계 뒤집어 민족의 소망 자유통일로 언어도 문화도 생각도 우린 하나. 예수 한국 복음 통일 남북 통일.